확실히 조금 툭툭 쳐준 느낌이 있죠. 골프를 해야 한다. 머스트골프 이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저희 테라스로 나와 있는데 저희 테라스 처음 보시죠? 네. 이쁩니다. 자, 테라스로 나온 이유는 뭐냐면 퍼터 레슨 때문에 이제 왔는데 숏펫 미스를 되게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시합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concede 거리가 있죠. concede 거리가 있지만 concede 거리를 조금 약간 넘어서서 concede 받기도 애매한 그런 거리에서 two 퍼터 하시는 분들, 쓰리 퍼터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봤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숏펫 미스를 많이 하시는 회원님들 같은 경우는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미는 퍼터를 되게 많이 해요. 미는 퍼터. 그 얘기가 뭐냐면 처음 이제 레슨을 받을 때, 자, 1대1로 쳐라. 하나, 하나, 다시 하나, 하나. 이런 식으로 미는 퍼터를 숏퍼터 할 때도 쓰게 되면 일단 어떤 미스가 많이 나냐면, 우리 이 잔디가 지금 보면 평평한 것처럼 보이지만 잔디에는 결이라는 게 있어요. 평평한 잔디 같지만 이렇게 결이 있는 잔디도 있고 이렇게 결이 있는 잔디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미는 퍼터를 하게 되면 볼에 힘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평평한 라이라도 어떻게 결을 따라서 좀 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즘 선수들 보면 아시겠지만 요즘 선수들은 뭔가 1대1 같이 이렇게 미는 퍼터를 좀 하지 않고 어느 정도 터치감을 좀 줍니다. 어느 정도 이런 식으로 살짝 끊어치는 느낌이죠. 살짝 끊어치는 느낌. 자, 근데 이 끊어치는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펀치 기계를 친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우리가 펀치 기계를 칠 때 이렇게 치지 않죠. 왜? 이러면 내가 힘 전달을 못하니까. 그래서 끊어친다는 말이 여기서 끊어치는 느낌이 아니고 얘를 어떻게 어느 적당히 밀어주면서 끊는다. 밀어주면서 끊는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잘못 끊어치면 어떻게 되냐? 여기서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은 우리가 순간적으로 헤드 페이스의 변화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숏펫 미스를 되게 많이 하고, 그게 아니고 민다는 느낌보다는 어느 정도 펀치 기계처럼 타격감을 약간 준다. 자, 정면에서 차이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잘 보시면 미는 퍼터의 경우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런데 제가 얘기한 좀 타격감을 좀 주자라는 퍼터의 경우는 확실히 조금 툭툭 쳐준 느낌이 있죠. 자, 잘못된 건 여기서 끊는 거. 이건 좀 잘못된 거. 그게 아니로 약간 내 왼발 좀 숏퍼터를 때리겠다. 왼발 안쪽까지는 좀 끊어준다는 느낌이어야 돼요. 왼발 안쪽에서 끊는다는 느낌, 왼발 안쪽에서 끊는다는 느낌. 공 바로 뒤에서 끊는 느낌이 아니고. 그래서 이거 사실 롱퍼터 할 때는 좀 이렇게 치긴 하는데, 그럼 롱퍼터 할 때는 어떻게? 더 타격감을 생각하면서 롱퍼터 좀 이런 이미지. 테라스 자랑할 겸 앉았습니다. 좀 이런 이미지로 연습하시면 숏퍼터의 성공률이 굉장히 많이 좋아질 거예요. 그럼 이만.